이도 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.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는 약속이 난 듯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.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왔던 길을 바꿀 수 있나. 저번이고 마음뿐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 마. 당신을 떠나서는 나도 없다고. 뜨거운 가슴이 바람이. 셔! 2절 디스코로. 셔! 이도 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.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는 약속이 난 듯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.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가는 길을 멈출 수 있나. 저번이고 마음뿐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 마. 당신을 떠나서는 나도 없다고. 뜨거운 눈물이 바람이, 가슴이 바람이 자리에. 오늘 월요일이라 그러니까 왜 이렇게 사람이 빨리 빠진디야? 우리 삼돌이 품바님 나와야 되는데. 예. 삼돌이 품바님 노래 한 곡 할 동안 준비하셔요. 어떻게 한대요? 사람이 없어도 해요. 자, 사랑껌 노래 한 곡 주시오. 사랑껌. 어디 가요? 이런 식으로 엉덩이 붙이다 보니 왔다리 시계 불안 마냥 왔다 갔다 해갖고 지금 마음이 불안해 죽겠네. 에? 죄송하다고요? 죄송할 짓을 안 하면 되지요. <laughs> 알아시오. 가던 길 쭉 가시오. 에? 자, 사랑껌 한번 가자. 에? 미안하다는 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네. 에? 아, 뭐 가던 길 쭉 가라 그래야지 어떻게 할 것이요. 자, 사랑껌 한번 하고 우리 품바님 이제 나오시면. 예. 고마워요, 오빠. 예. <laughs> 그냥 가던 길 쭉 가지. 예? 뭐라요? 아, 노래 퍼뜩 한 곡 하라고? 들어주고 간다고? 뭐랄까 뭐요 이거. <laughs> 노래 퍼뜩 하면 들어주고 안 들어주고 가도 돼요. 듣고 가면 더 억울해요. 그냥 가시오. 뭐 엿도 한 개 안 사먹고 씨 갚으면 내 열받는데. 엿 샀어? 엿이라도 한 개 사. 그러면 내가 노래 부를게. 시방 와서도 극장 구경 들어갈 때 입장료 내고 들어가지. 누가 영화 다 보고 입장료 준디야. 돈은 있어 보이고만 시부라는 외편 내가 저승 갈 때 갖고 갈란가. 여단계도 안 사먹고 저렇게 저기 구두쇠 마냥 굴어 그냥. 사람이 죽을 때는 아무것도 안 갖고 가는 것이요. 개뿔으니? 요즘 개뿔이 어딨어? 자, 가자. 사랑껌. 엿도 한 개 안 팔아. 엿 하나 팔아줘. 대가리 흔들면 머리를 다 뽑아보라 그냥. 저기 엿 달라 그래. 어냐 여기서 힘들어 산다. 야 뒷바닥 갖고 와. 거기 가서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더 있는 게 있어. 사랑이야. 겉만 보고 속은 보질 않아. 너를 위해 나를 버렸어. 강들처럼 울고 웃었지. 그것이 여자의 삶인 줄 알았어. 남자라는 이유만으로 살아가기 쉬운 이 세상.
하지만 사랑은 달라. 난 다시 울지 않을래. 사랑도 하지 않을래. 살면 씻고 들다고 뱉는 겉보다도 못한 세상. 참다가 화가 나는 크게 한번 소리치지 뭐. 그래 그렇게 살다 보면 사랑은 올 거야. 왜 이리 힘들어 산다는 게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더 힘든 게 있어. 사랑이야. 겉만 보고 속은 보질 않아. 아무 때나 갖고 놀다가 버려지는 장난감처럼 자존심마저도 버릴 수는 없어. 남자라는 이유만으로 살아가기 쉬운 이 세상. 하지만 사랑은 달라. 난 다시 울지 않을래. 사랑도 하지 않을래. 살면 씻고 쓰다고 뱉는 껌보다도 못한 세상. 참다가 화가 나면은 크게 한번 소리치지 뭘. 그래 그렇게 살다 보면은 사랑은 올 거야. 그래 그렇게 살다 보면은 사랑은 올 거야. 예. 아이고 박자도 잘 맞추네. 예, 저는 이만 들어가고 우리 삼돌이 품바님 준비됐어요? 예, 저는 이제 감사합니다. 뭐 하나를 팔아주시든 뭐 안 팔아주시든 어쨌든 저희들한테 이렇게 나와주셔갖고 구경만 해주신 것도 저희들은 감사드려요. 바람 많이 부니까 시원하네요. 그죠? 예, 저는 여지껏 콩쥐 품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